이천십사 년 내 나이 서른아홉. 나는 오랜 고민 끝에 자전거를 질렀다. 나의 마지막 삼십 대를 마무리하며 꼭 이루고 싶은 버킷리스트를 위해서였다. 그러나 생각보다 비싼 자전거 가격에 놀랐고 조금씩 공부하면서 이게 왜 비싼 건지 이해할 수 있었다. 내가 고른 자전거는 S사의 이천십사 년형 알레 콤프. 시마노 백오 구동계 일부가 섞인 알루미늄 로드바이크로 입문과 성장의 중간쯤 되는 녀석이었다. 카본 프레임이 가볍고 빠르지만 비싸고 한번 넘어지면 쉽게 깨지는 게 마음에 걸렸다. 나는 조금 무겁더라도 오래 달리고 넘어져도 쉽게 깨지지 않는 믿을 만한 프레임을 원했다. 당시 입문용 끝판왕이라 불리던 이 녀석은 그렇게 나와 십일 년째 함께하고 있다. 이천십사 년 유월 사일 오전 열 시 지방선거 날이었다. 투표를 마친 뒤 나는 버킷리스트에 적어두었던 일을 실행에 옮겼다. 마흔이 되기 전 꼭 해보고 싶었던 국토종주. 자전거로 서울에서 부산까지 달리는 도전이었다. 몇 주 전부터 동호회 게시판에 글을 올려 함께할 사람들을 모았고 나를 포함해 네 명이 팀이 되었다. 회사원, 선생님, 해병대를 막 전역한 동생, 그리고 나.
졸라 힘들어.
처음 만나는 얼굴들이라 어색했지만 첫날은 큰 문제 없이 달렸다. 그러나 속도의 차이는 점점 뚜렷해졌고 결국 나와 해병대 동생은 두 분과 작별을 고한 뒤 둘이서 국토종주를 이어가게 되었다. 그렇게 우여곡절 끝에 이천십사 년 유월 육일 밤 열한 시 사십칠 분 국토종주의 마지막 인증센터인 낙동강 하굿둑에 도착했다. 해운대에서 다이빙을 끝으로 나의 버킷리스트 하나를 무사히 지웠다.
갈 길이 멀다 아직.
그리고 얼마 후 이천십육 년 겨울 또 다른 도전이 찾아왔다. 자전거로 세계여행을 하는 다큐멘터리 바이시클로드에 캐스팅되었다. 전 작품에서 인연을 맺은 강희만 배우를 소개해서 함께하게 되었고, 우리는 함께 대만, 오키나와, 오사카, 교토를 자전거로 여행했다. 자전거 여행은 생각보다 준비할 것이 많았다. 우선 자전거를 포장해서 비행기에 싣는 것부터가 일이었고, 촬영을 해야 하니 수많은 촬영 장비도 한몫했다. 그만큼 이 경험은 신선했고 아직도 잊혀지지 않는다. 대만에 도착해서 첫 촬영을 할 때만 해도 마냥 신이 났었지만 시간이 갈수록 체력이 고갈되었다. 자전거는 한 번에 오래 달려야 무릎이 풀리는데 촬영에 맞춰 달리다 서길 반복하니 오히려 무릎에 무리가 가더라. 그래도 함께 무언가를 위해 달려간다는 게 너무 좋았고 대만의 최북단에서 최남단까지 종주하는 목표도 좋았다.
좋아라 좋아라 너무나 좋아라. 피라미 같은 모임나들을 떠나라. 디제이와 엠씨가 만든 저기 김학고 너는 어 좋아라 좋아라 너무나 좋아라.
발 봐, 발. 심지어 현란해.
피라미 같은.
많은 곳을 달렸고 또 많은 것을 보았다. 그리고 알게 되었다. 자전거는 내가 스스로 페달을 구르는 만큼 앞으로 나아간다는 것. 비가 와도 날씨가 더워도 무릎이 아파도 엉덩이가 짓물러도 페달을 밟으면 앞으로 나아간다는 것. 결국엔 목표에 도달한다는 것. 이것이 내가 자전거를 사랑하는 가장 큰 이유다.
오랜만에 나오는 이름이네요.
벌써 햇수로 구 년 전, 거의 십 년 전 일이 되었다. 당시 유에이치디로 제작하는 국내 첫 다큐멘터리 방송으로 S방송국에서 방영될 계획으로 알고 참여했으나 알 수 없는 이유로 방영이 안 되다가 오랜 후에야 지역 민방에서 방영되었다. 심지어 방영된 사실도 지인을 통해 뒤늦게 알게 되었다. 우리가 힘들게 달린 자전거 종주의 내용은 모두 빠진 채 잔잔한 여행 다큐로 말이다. 방영이 안 되고 묻힐 줄 알았던 방송이 어디서든 방영이 됐다니 그나마 다행이었다. 하지만 이것이 진심을 다했던 우리에게 남은 모습이다.
우리가 온 힘을 다해 밟았던 페달은 앞으로는커녕 뒷걸음질 치고 있었다. 아무리 진심으로 페달을 밟아도 세상은 그 진심의 속도를 따라오지 못할 때가 있다. 그래도 나는 알고 있다. 보이지 않는 시간에 비례하는 길수록 단단하고 유연해지는 내공이란 게 있다. 지금까지 당신이 밟아온 페달은 대중의 틈과 맞물리기만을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멈춰있지 않은 한 언젠가는 맞물려 앞으로 나아간다는 것을. 제가 뭐도 아니지만 감히 말합니다. 지금 제자리에서 머물고 있다고 생각하는 이 세상의 모든 아티스트들에게 고합니다. 진정한 꿈이 있다면, 그리고 그에 맞는 노력이 뒷받침된다면 당신의 지금은 제자리가 아닙니다. 당신이 지금껏 밟은 페달은 대중과 맞물리는 순간 속도라는 덤으로 되돌아올 겁니다. 중요한 건 그때까지 지치지 않는 꾸준한 방향이라고 나 자신에게도 다시 한번 말해봅니다. 당신의 오르막은 이제 정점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내일이 될 수도 몇 년이 걸릴 수도 있겠지만 중요한 건 그게 아니라는 걸 당신도 이미 알고 있을 거예요. 그 어떤 보상보다 우리가 행복할 수 있는 건 여전히 무언가를 향해 달리고 있다는 것. 그것이 진정한 라이딩의 맛 아닐까요? 나는 달리고 있다. 아니, 우리는 지금도 달리고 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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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보이지 않아도 내 길이 있어. 배우지 않아도 난 알 수 있어. 원래 목적지는 없어. 숨을 쉬는 건 아직 살아있다는 증거야. 속도를 재지 마. 중요한 건 멈추지 않는 것. 지금의 너의 마음뿐이야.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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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거야. 워워워. 끝없이 펼쳐지는 세상이 끝나는 마지막까지 달려 가는 거야. 조급해하지 마. 넘어지고 쓰러지는 건 지금의 시간일 뿐이야. 달려 달려 또 달려 가는 거야. 우워우워우. 끝없이 펼쳐지는 세상이 끝나는 마지막까지 달려 가는 거야. 끝없이 펼쳐지는 세상이 끝나는 마지막까지 달려 가는 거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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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제가 그냥 물 마시는 거 갈게요. 예, 감독 준비되셨나요? 예. 예, 액션. 예, 컷. 가겠습니다. 이동할게요.